안녕하십니까. 대한자산투자연구원입니다. 올해 시월 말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이천이십오 회의, 이 회의는 단순한 외교행사가 아닙니다. 외신들은 말합니다. 이번 회의는 협력이 아니라 셈법의 무대다. 지금 세계 경제는 세 가지 흐름 위에 있습니다. 첫째, 인플레이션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둘째, 금리는 높고 경기는 식고 있습니다. 셋째, 보호무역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가운데 한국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외신은 한국을 기술을 가진 중간국 균형이 무너지면 산업이 흔들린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한국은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디지털 무역 표준화, 지속가능한 도시와 인구정책, 에이아이 윤리 협약, 즉 데이터 중심 무역, 인구 중심 도시, 신뢰 중심 기술이 핵심입니다. 한국 경제의 현실은 간단합니다. 금리는 높고 경기는 약하고 내수는 식었습니다. 서울은 버티지만 지방은 거래 절벽입니다. 미분양 육만 세대, 수요는 없습니다. 정책은 많지만 방향이 없습니다. 결국 시장은 정책의 양이 아니라 정책의 일관성으로 움직입니다. 향후 일에서 이 년은 조정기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이후 금리가 내려가면 돈이 다시 움직입니다. 하지만 부동산 회복은 느릴 겁니다. 정책보다 중요한 건 사람이 사는 곳, 일자리가 있는 도시입니다. 에이펙의 진짜 의미는 화려한 구호가 아니라 한국 경제의 현실 방향을 재확인하는 자리입니다. 심리가 아니라 구조, 기대가 아니라 데이터. 지금은 냉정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구체적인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대한자산투자연구원이었습니다.